나무 1단계 칠해놓고 이제 어두운 부분 찾아서 콕콕 찍으시고 펼쳐주시면 됩니다. 담과 만나는 부분 어둡게 해서 위로 올라갈수록 밝게. 그다음에 오른쪽에 있는 나뭇잎을 표시해주면서 어두운 부분 잡아주시면 됩니다. 어두운 곳을 찾으면서 땅과 벽의 경계를 조금 더 나게 해주시고요. 벽도 쭉 같게 하는 게 아니라 어느 부분은 조금 더 들어가서 어둡고 또 나와 있는 부분은 조금 밝게도 하고 풀이 있는 부분, 그다음에 자전거가 있는 부분, 물체가 있는 부분은 조금 그림자가 지니까 더 어둡겠죠. 그다음에 자전거를 탄 오빠와 여동생, 그림자, 벽에 그림자가 생기겠죠. 그림자 형태 비슷하게 잡아서 해주시고 형태 잡기 힘드시면 그냥 대강 사람 형체 비슷하게 해주시면 됩니다. 그림은 정성이 들어가면 훨씬 완성도도 높아지고 남들이 보기에는 잘해 보이죠. 처마 밑에 어두운 곳 해주시고요. 진한 거 만들기 힘드시면 보라색에다가 진한 남색, 그 다음에 고동색, 그리고 진한 거 섞으시면 어두운 부분 처리하는 진회색이 나와요. 물감 뭐를 어떻게 섞어야 될지 모르겠다. 그런 거는 자꾸 하시면서 생각하시면서 색을 섞어 보시면 그것이 하나 둘 쌓여서 나중에는 척척척 할 수 있습니다. 지금은 갈색 계통이니까 갈색에다가 Prussian blue 조금 섞으셔도 진한 고동색이 나오죠. 처마 밑에, 그다음에 위에 지붕 밑에 어둡게 해주시고요.
담 너머로 연두빛의 숲이 보이죠? 밝게 처리해 주시고 가지는 잎과 잎 사이에 잎이 가려서 안 보이는 가지 또 보이는 가지 이렇게 해서 해줘야 자연스럽게 되거든요. 그다음에 햇빛에 빛나는 그런 나뭇잎을 몇 개 해주시면 훨씬 더 풍성한 느낌이 나죠. 어두운 부분 쓱 어둡게 한번 해주시고요. 그림자 지는 부분 한 번 더 어둡게 어두운 곳을 잡아주면서 나뭇잎 형태 잡아주시면 훨씬 더 실감나죠. 자전거 바퀴 밑에 그림자 해주시고요. 벽에 비치고 있는 남매의 그림자 형태 조금 어두운 부분 찾아주시고요. 바닥도 진한 부분 찾아서 조금 정리해줍니다. 자전거 바퀴에 살 몇 개만 해주셔도 돼요. 지금 보기에도 아, 자전거구나 느낄 수 있죠. 자전거 바퀴의 타이어 부분 조금 더 진하게 해주시고요.
너무 정확하게 세밀하게 표현 안 하셔도 됩니다. 그다음에 바지, 우리 인체 형태를 생각하면 원기둥이잖아요. 그런 거 생각하시면서 빛과 멀어진 어두운 부분 조금 진하게 해주시고, 오빠의 상체도 원기둥이니까 빛의 반대 방향 조금 어둡게, 어둡게 하기 힘드시면 진한 색깔로 톡톡 쳐주시고 번져주기 하시면 됩니다. 동생의 핑크 상의 거기도 톡톡 해주시고 맑은 붓으로 옆으로 번져주시면 돼요. 말은 쉽지만 잘 안 되시죠? 그러면 다른 종이에다가 연습해 보시면 돼요. 톡톡 치고 붓으로 샥 옆으로 번져주기. 머리도 위에보다는 아래가 어두우니까 조금 더 터치 한번 가주시면 되고요. 동생도 머리 묶은 리본 바로 위에 거기 조금 어둡게. 굵은 가지는 쭉쭉 뻗게 하고 가는 가지는 부드럽게 자연스럽게 더 해주시면 풍성한 나뭇가지가 될 것 같아요. 다음은 돌담. 밑에 부분 톡톡 어둡게 쳐주시고 풀어주시면서 바닥과 자연스럽게 한번 슉슉 칠해주시면 느낌이 더 자연스러울 것 같아요.